주님, 이 계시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풀어주셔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저희들 마음 가운데 환하게 들리게 해주시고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살아나고 위로를 받고 소망을 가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기를 시작하는, 새롭게 시작하는 여러 학생들, 또 한 해를 시작하고 마음을 다잡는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함께 계셔서 주의 뜻을 따라 행하는 한 학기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마가복음 1장을 저랑 같이 보시죠. 저희들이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 마가복음을 몇 달 동안, 사실은 봄학기 동안에 쭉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마가복음은 신약성경에 있는 네 가지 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기록된 복음서입니다. 그래서 이 마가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마가가 자기가 쓴 복음서를 그렇게 제목 붙인 것입니다. 그 제목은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것이 이 복음서의 내용이죠. 복음이라는 말, 그리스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데 그 복음이라는 말 자체의 뜻은 기쁜 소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신약 성경에 이 마가복음에 처음 나오는 얘기지만 사실은 구약 성경에도 기쁜 소식이라는 말이 한 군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이사야 52장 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받은 예언 가운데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놀랍고도 반가워라. 희소식을 전하려고 산을 넘어 달려오는 저 발이여. 평화가 왔다고 외치며 복된 희소식을 전하는구나. 구원이 이르렀다고 선포하면서 시온을 보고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는구나. 이사야 선지자가 기쁜 소식이라고 선포한 내용은 뭐였냐면은 너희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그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참 기쁜 소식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진짜 기쁜 소식, 그 복음, 그것이 무엇인가라고 얘기할 때 그것은 우리가 얻는 어떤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그 소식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얻었다, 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 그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의와 사랑으로 통치하신다, 다스려 주신다, 그것이 진짜 복음입니다.
마가에 의하면 이 복음의 내용은 1절에서 나타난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가 전파한다 했으니까 그 복음의 내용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15절, 14절에 보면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그 복음의 내용은 뭐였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주님이 통치하신다, 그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내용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 마가복음 1장에서 보고 싶은 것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을 어떻게 다루시고 통치하셨는가, 그것입니다. 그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이 완전하게 나타났는데 그 그리스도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를 어떻게 다스리셨기에, 어떻게 대하셨기에 그것이 정말로 복음이 되는가를 우리가 보자는 것이죠. 제가 며칠 전에 차가 고장나서 차가 부서져서 그 카센터에 이제 가서 차를 맡기고 그 카센터에 있는 그 셔틀을 타고 그 베일러로 오는데 그 셔틀 운전사가 그 흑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물었어요. 그 그렉 메이에서 제가 차를 고치게 됐는데, 아, 그렉 메이에서 일하는 거 어떻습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좋은데요? 그랬더니 자기는 원래 다른 딜러 샵에 있었대요. 그런데 그 딜러 샵에서는 자기 보스가 항상 자기 등 뒤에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혹시 무슨 딴짓을 하지 않나 이렇게 살펴보고 맨날 감시당하는 느낌이 들어서 거기서 일하는 게 좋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렉 메이에 왔더니 이 그렉 메이, 이 보스가 그렉 메이인데, 이 사람이 자기를 가족처럼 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전 직원을 데리고 무슨 레스토랑에 가서 야, 니네들 먹고 싶은 거 그냥 아무거나 시켜라 그러고 먹여주고, 또 insurance도 자기가 너무 잘해줘서 자기가 워커가 아니고 마치 패밀리처럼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이 그렉 메이에서 일하는 게 너무나도 좋대요. 누가 다스리느냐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누가 나를 다스리는가? 누가 이 세상을 다스리는가? 악한 사람이 다스리면 그 세상은 정말로 살기 싫은 세상이 되는 것이고, 선하고 또 자비로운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그 세상은 정말 살맛 나는, 아, 하나님이 나를 가족으로 생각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아들로 생각해 주시는구나. 그래서 살맛 나는 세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다스리시는가, 어떻게 다루시는가를 보고 복음의 메시지를 함께 들어보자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실 때 첫 번째로 이 본문에서 증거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사람으로 하여금 죄를 고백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몸의 할례를 하지 말고 너희 마음의 할례를 해라 하고 선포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 몸을 찢지 말고 너희의 마음을 찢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시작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시면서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반대되는 우리 안에 있는 것에 대한 찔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근심이 생겨요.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하나님의 아들인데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것인가? 내가 하나님의 딸인데 이런 데 가도 되는 것인가? 내가 그래도 성도인데 이렇게 불의를 행해서야 되겠는가 하는 그런 찔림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기죠. 세례 요한이 예수님 전에 와서 회개의 세례를 촉구했을 때, 회개하라고 외쳤을 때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무슨 유명한 무슨 preacher나 또는 이렇게 유려한 레토릭을 구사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광야에서 죄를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메시지에 이상하게 반응했어요. 그리고서는 세례 요한 앞으로 나와서 본문에 보면은 요단강 가에서 세례를 받았다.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5절 말씀이죠. 여러분, 이 5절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어떤 사람이 웨이코 한복판에서 스트리트에서 회개하라고 그리고 그 브라조스 리버로 나와갖고 세례를 받으라고 하면은 여러분 그냥 순순히 가서 그 뭣도 모르는 사람 앞에 가서 제가 사실은 7살 때 아버지한테 300불짜리 그거 사달라고 안 그러면 훔쳐버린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죄를 고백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앞에서 세례를 받으시겠습니까? 이해가 안 되는 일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면 우리가 할 수 없었던 일, 사람들 앞에서 죄를 고백하는 일을 하게 돼요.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죄인이라고, 내가 나쁜 사람이었다고 고백할 수 있어요. 그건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잘못을 깨닫게 해주셔서 게다가 용기까지 주셔서 내가 죄를 고백해도 죽지 않겠구나. 내가 죄를 고백해도 그것 때문에 내가 망가지지 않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게 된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고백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존심이 우리를 막잖아요. 내가 잘못했다고 얘기하면 내 자존심이 굽혀지잖아요. 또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지위가 어떤데, 내 명성이 어떤데, 그런 것들이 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는 것, 우리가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을 다 막아요, 사실은. 그래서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면 잘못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지 않으면 거기에는 어떠한 진실한 관계도 사실은 생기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그냥 보잖아요. 지금 한국과 일본이 오랫동안 숙적의 관계로 지내온 이유가, 그 중심적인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그 중심적인 이유 몇 가지 중에 위안부 문제가 있죠. 근데 절대로 일본이 우리가 보기에 진심을 가지고 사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관계가 절대로 회복되지를 않아요. 잘못했다고 진심으로 말하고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그때 정말 못할 짓을 저질렀다, 그 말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위안부 할머니들이 지금까지 애쓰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 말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그 말, 어떻게 보면 자기 자존심이 구겨지고 자기 명성이 구겨지는 것 같은 그 말 한마디를 하면 오랫동안 쌓여왔던 그 앙금도 대부분 없어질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내 죄를 고백하지 않을 때, 내가 잘못했다라고 말하지 않을 때 그 어떤 관계도 정상화되기가 어렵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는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죄를 고백했을 때 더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라는 말에 이렇게 반응해갖고 죄를 고백하는 것도 굉장히 이상한 일이지만, 여러분, 죄를 고백하면 뭔가 너 그 죄 졌냐 그러고서 추궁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추궁하지를 않으셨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세례 요한도 좀 황당했을 것 같아요. 죄를 고백하면은 그래, 이 변상하고 뭐하고 뭐하고 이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자에게는 절대로 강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 연약함, 내 죄를 드러내는 사람들에게 추궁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마음을 찢는 자, 그들에게는 한없이 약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마음을 찢으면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래서 회개하라는 그 메시지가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말 안 하고 있으면 하나님과 점점 사이가 벌어지지만 내가 주님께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왈칵 안으신다고요. 그래, 내 아들아. 그것이 두 번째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복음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 삼으시고 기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모든 사람들과 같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는데 요단강에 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다루시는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죠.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가운데서 올라오실 때 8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물 가운데서 올라오시는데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서는 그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그 음성을 들었는데 그 음성은 다름 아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두 가지 아주 핵심적인 구원을 우리한테 행하십니다. 첫 번째는 너는 내 자녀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실 때 죄를 고백하게끔 하신 다음에 죄를 고백하는 연약한 심령들한테 너는 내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너는 내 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그냥 그걸 더 넘어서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신다. 여러분, 세례받는 어떤 사람에게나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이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그래, 그냥 너 아들인데 앞으로 어떻게 하나 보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아직 하나님을 위해서 무슨 대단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무슨 교회를 열심히 다닌 것도 아닌데 주님 앞에 마음을 찢고 나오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시면 무엇이 두렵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는 자녀로 받아주시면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누구에겐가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에 안달복달하잖아요. 직장에서는 상사한테 인정받아야지 salary도 올라가고 annually contract 하는 것도 좋은 포지션 위치할 수 있잖아요. 또 학교에서는 선생님한테 인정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은 점수 받아야 되잖아요. 심지어는 부부 사이에도 서로 간에 인정받으려고 애쓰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인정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인정받지 못할 때 굉장히 힘들어지고 나는 loser가 된 것 같고 바보가 된 것 같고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prove하기 전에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다 그렇게 인정해 주신다고요. 그걸 후회하시지도 않고 그거를 영원히 마음에 품고 너는 내 기뻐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인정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일전에 베일러 주변에서 운전을 하고 학교로 가는데 베일러 주변은 30마일 존이 있습니다. 20마일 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거기서 걸릴까봐 항상 20마일로 20마일을 넘지 않는 딱 20마일로 이렇게 쭉 달리거든요. 근데 어느 날 뒤에 경찰차가 저를 따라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피드를 보니까 20마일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세이프 하잖아요, 사실은. 그런데도 경찰차가 뒤에 있으니까요. 운전이 굉장히 힘들어지고요. 이렇게 뒷목이 뻣뻣해지는 것이 이렇게 1마일만 가다가는 큰일 나겠다 할 정도로 뭐 긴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간에 갑자기 불이 뒤에서 번쩍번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화가 났어요. 아니, 내가 20마일로 달리는데 왜 불을 켜고 난리야. 그러고서는 이제 옆에다 세웠죠. 그랬더니 그 경찰 아저씨가 나와서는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등이 고장났다, 미안하다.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뒤에서 나를 잘하나 못하나 보자 하는 사람이 뒤에 있으면요, 내가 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삶은 자유가 없어져요. 그런데 내가 부족하고 연약한 것 실수투성이인데도 불구하고 뒤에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 나를 딱 뒤에서 봐주고 있으면요, 나는 자유롭다고요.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다고요. 그 앞에서는 내가 즐거워하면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내 안에 든다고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시는 복음이라고요. 내가 너를 인정한다. 네가 무엇을 하건 간에 내가 너를 아들로 기뻐하는 자로 인정한다. 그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 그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 사람 삶 가운데는 넘치는 자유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뒤에 경찰 아저씨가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내 뒤를 봐주시기 때문에 내가 그 앞에 자유로울 수 있어요. 그 자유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자유하고는 틀려요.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는 이제 부모님 안 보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벨로에 가서 파티해야지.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잖아요. 이제 아무도 안 보니까 이제 가서 이제 신나게 놀자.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자유는 그런 자유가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의 자유는 창조적인 자유죠. 선한 자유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따뜻한 눈길을 내가 느끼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 앞에서 자유롭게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요, 여러분 삶에 딱딱한 부분이 점점 없어져요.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이 없어져요. 하나님 앞에서 자유롭게 살기 시작한다고요. 그러면 우리 내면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가 할 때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신 다음에 갈릴리로 가셔서 선포하시기 시작하십니다. 14절 말씀에 보시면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러고 선포하기 시작하세요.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란 것은 이제는 걱정 없이 살게 되었다, 잘 먹고 잘 살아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진짜 기쁜 소식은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 천국을 얘기하면서 사람들이 무슨 이렇게 24시간 뷔페가 이렇게 열리는 공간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무슨 휴양지에 온 것처럼 그 천국에 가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계속해서 먹고 마시고 아이스크림, 초콜릿 뭐 이런 거 막 먹고 마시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게 진짜 의미 있는 삶이겠습니까? 그게 천국이라면 그게 무슨 천국이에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실 때 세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실 때 주님은 우리 인생의 의미를 회복시켜 주세요. 무엇? 영원한 가치. 썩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게 불러주신다고요. 그 뒤를 보십시오, 여러분. 16절 말씀. 예수께서 갈릴리 바닷가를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가 바닷가에서 그물 던지는 것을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물고기 잡는 것 의미 있는 일이죠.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다스리실 때 그냥 물고기 잡는 곳에 그대로 있게 하지 않으신다고요. 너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라. 네가 물고기를 잡건 뭐를 잡건 간에 네가 궁극적으로 할 일은 사람을 낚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를 불러주세요. 그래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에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는 의미가 생기고, 그리고 나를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할 일들이 생기고, 그분을 기쁘시게 할 만한 일들을 내가 하게 되고, 그래서 내 마음이 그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서 완전히 회복되는 것이죠. 구원은 무슨 추상적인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전 인생과 우리 전 존재를 아주 충만한 의미로 채우는 하나님의 다스림이고 하나님의 위임입니다. 삶이 허무한 것에 굴복해서 그냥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너는 중요한 존재다. 너는 내 나라의 중요한 아들과 딸들이다. 그래서 내가 너를 이리로 보낸다. 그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서 우리 인생의 참 의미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제가 여러분한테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는 머리 좋고 인격 좋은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세상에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진짜 찾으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입니다.
주님, 저는 지혜가 없습니다. 주님, 저는 연약합니다. 주님, 저는 많이 뒤떨어져 있습니다. 주님, 제게는 그럴 만한 자원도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다스리심을 받아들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능력으로 그 인생을 의미 있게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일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15절 말씀에서 때가 찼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때가 어느 때입니까? 이 때가 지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난 모든 때는 이미 준비된 때입니다. 때가 찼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주님의 다스리심이 지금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회개하고 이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그 앞에 마음을 찢으시고 우리가 잘못했음을 인정하고 꼭 하나님께만 아니라 우리 이웃들에게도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그리고 주님 앞으로 가서 주님의 인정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그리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복음을 믿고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사모하고 우리도 그 다스림 가운데 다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을 통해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또 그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자기 자신을 드리며 사셨듯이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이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복음 안에서 회복되는 인생들이 되고 또 가정이 되고 교회가 되도록 주의 성령을 이 교회에 부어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